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 MCM English 라이언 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유닛 70, 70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관사 the를 우리가 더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는데요. 자, 오늘은 the가 들어가지 않는 것, 그리고 the가 들어가는 것 다시 한번 연장선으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엔 the가 없습니다. I like music. 나는 음악을 좋아해. I hate, 난 싫어해. Exams, 시험을. 여기에 I like the music, I hate the exams가 들어가지 않은 이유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먼저 기타 치고 있는 한 남자분께서 I like music, 나는 음악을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시험지를 받은 학생이 선생님 앞에서 말은 못하겠죠. 선생님 바로 앞에 계신데 I hate exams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학생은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자, I hate exams. 생각 혹은 혼잣말. <laughs> 오른쪽 남자분은 I don't like cold weather. 나는 추운 날씨가 싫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공통적으로 the가 안 들어가고 있는데, 자, the 금지라고 엄청 크게 여기 표시되어 있죠. B, the를 쓰면 안 됨. 자, 어떨 때 the를 쓰면 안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죠. We do not use the for general ideas. 아하, 우리는 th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에 대해서? General ideas. 일반적인 생각. 자, 일반적인 생각. 다시 말해 특정하고 구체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냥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일반적인 생각에 대해서는 the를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더 자세하게 한번 예문을 보겠습니다. I like music, especially classical music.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음악을 좋아해. 특히 클래식한 music을 좋아해. 클래식 music을 좋아해. 이렇게요. 특정한 음악이나 어떤 특정한 한 곡의 클래식 음악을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나는 음악을 좋아하고 특히 나는 일반적인 클래식 음악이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the를 쓰면 안 된다. We don't eat meat very often. 우리 가족은 고기를 자주 먹지 않아. 일반적인 고기를 말하는 거지 그 레스토랑의 그 소의 그 특정 부위, 그 돼지고기 그거 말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the를 쓰지 않는다.
Life is not possible without water. 생명은 가능하지 않아. 어떠한 생물이 살아가는 건 불가능해. Without water, 물 없이는. 그쵸? 내가 살고 있는 이 생명, 바로 저 사마귀, 저 나무에 지금 붙어있는 저 사마귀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삶을 얘기할 때는 그냥 life라고만 하는 거예요. Water, 특정한 water 아니죠? 그냥 물, without water. 이렇게 the를 뺀다. 일반적인 건 I hate exams. 나는 시험이 싫어. 이 시험 저 시험이 아니고 그냥 시험이 싫어. the를 붙이면 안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영문법 쉬운데 여러분들. <laughs> Is there a store near here that sells newspapers? 자, is there a store? 자, 가게가 있나요? Near here, 여기 근처에 무엇을 파는? That sells newspapers. 신문을 파는. The newspapers 그러면 특정한 신문을 말하는 건데요. 그냥 나는 신문을 읽고 싶어요. 그래서 신문을 파는 가게가 있나요? 라고 할 땐 the를 뺀다. 자, 그리고요. We do not use, 사용하지 않습니다. 게임이나 sports, 어떠한 시합이나 어떤 운동에 대해선 the를 쓰지 않는다. 저게 무슨 말이냐? My favorite sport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are tennis and skiing. 테니스와 스키 타는 겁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are the tennis and the skiing 하지 않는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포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he를 쓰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A의 마지막으로 we do not use the, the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뭐에 대해서 중요합니다. Languages, 언어, 한국어, 영어, 그리고 또 school subjects, 과목 있죠? 국영수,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이러한 과목에 대해서도 쓰지 않는다. 역사, history, geography, 지리, physics, 물리, biology, 생물. 자, 이러한 학교 과목에 대해서도 the를 쓰지 않습니다. Do you think English is difficult? 당신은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합니까? 영어는 언어니까 the를 쓰지 않아요. Do you think English is difficult? Do you think Korean is difficult? 이렇게 얘기합니다. No, it's not difficult. It is fun.
오케이. Tom's brother, 탐의 동생은 is studying physics and chemistry. 자, 탐의 동생은 공부하고 있습니다. Physics, 물리와 chemistry, 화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목 이야기할 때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그럼 어떨 때 the를 붙일까요? 그렇죠? 어떤 좀 특정한 명사 앞이나 유일한 명사 앞에는 반대로 the를 쓰겠죠. 자, 그래서 이 노래의 가사에 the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알만한 노래고요. 한번 들어보죠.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그렇죠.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잠은 내일 자, 오늘 밤은 신나게 놀아. 자, 당신이 해야 될 것은 보세요. 아파트라는 노래죠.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여기 the가 들어가는 이유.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당신은 이것만 하면 돼요. 나만 만나면 돼. 어디서? At 아파트에서 만나면 되는데, 아니 몇 동, 몇 호, 바로 그 아파트 해서 이게 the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어디 아파트인지 주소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특정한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아파트에서 나를 만나 해서 meet me at the 정관사 the가 들어간다. the가 안 들어가면 일반적인 누구나 사는 무슨 아파트를 말하는 거야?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정관사 the는 특정한 곳에만 들어간다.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알겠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자, 오케이. <laughs> 아, 재밌는데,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파트 B에서 자, the를 쓰고 안 쓰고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그러면 compare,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서는 the가, 왼쪽은 the가 안 들어가는, 오른쪽은 the가 들어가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볼까요? Flowers are beautiful. 그쵸? 자, 꽃들은 아름다워. the를 안 썼어요. 그러면 flowers in general. 일반적인 꽃들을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자, 요거 넘어가기 전에 나는 개를 좋아해. 나는 개가 좋아. 뭐라고 말해야 돼요? I like the dogs. 아니죠. 그냥 I like dogs.
하면 돼요. 오케이, I like cats. 난 고양이가 좋고 I like books. 나는 책이 좋고. 뭔지 알겠죠? the를 쓰면 특정한 것인데 일반적으로 어떤 것이 좋아 라고 할 때는 I like the 빼고 그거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오른쪽 봅시다. I love your garden. 와, 정원을 참 잘 가꿨네요. 정원이 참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정원은. The flowers are beautiful. 자, 여기 the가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이 정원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 그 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the flowers in your garden. 당신 정원에서 자라고 있는 그 특정한 꽃들이니까 the가 들어가는 거예요. The flowers are beautiful. 여기 요 꽃들 아름답다 이거죠. 왼쪽. I don't like cold weather. 나는 추운 날씨가 싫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추운 날씨가 싫다는 사람이에요. 자, 근데 오른쪽 the를 쓰면은 the weather isn't very good today. 일반적인 날씨가 아니라 오늘 날씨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날씨. The weather isn't very good today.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The weather today. 오늘 날씨. 뭔지 알겠죠? 오케이? Cold weather 싫어 일단 the를 쓰지 않는데 오늘 날씨 특정하니까 the를 쓴다. 아래 We don't eat fish very often. 우리 가족은 요 생선 요리를 자주 먹진 않습니다. 일반적인 이 생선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럴 땐 the를 안 쓰고 오른쪽 We had a great meal last night. 어젯밤 진짜 맛있는 식사를 했어요. The fish was excellent. 그 생선 요리 있죠? 정말 일품이었어요. 자, the를 쓴 이유는 the fish we ate last night. 어젯밤 우리가 먹은 바로 그 특정한 fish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the를 씁니다. 끝으로 Are you interested in history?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나요? 역사에 대해서 the를 안 쓰는 역사는 일반적인 역사예요. 너 역사 좋아해? 너 역사 관심 있어? 이렇게 얘기할 때 학교 과목도 되고요. 자, 그런데 the를 쓰면 어떻게 되냐? Do you know much about? 많이 알고 계세요? The history of your country. 당신 국가, 당신 나라의 history. 세계사 전체적인 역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그렇죠? 중국의, 미국의, 영국의, 호주의, 프랑스의 특정한 역사를 알고 있냐라고 물어볼 때는 the를 쓴다.
좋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우리 70강이었고요. 지난 수업과 연장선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이해하기가 쉬웠으리라 선생님은 생각하고요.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the attention to detail 있어야 됩니다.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될 게 바로 grammar, 영문법이니까. 그래서 복습 열심히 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Bye!